여기서 붙들어야 되겠다. 이거 넘어간다.
성인 남성도 들기 힘든 무거운 쟁기를 이제 겨릿소가 직접 끌어볼 차례입니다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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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말았어, 댕겨. 요, 야, 요, 요, 야, 어녀, 리, 고, 흐, 흐, 빨라가지고 못하고, 걸어가. 예, 어딜 들어오냐 말아. 이, 어, 아요, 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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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가. 이렇게 돌아갈 때는 안소 밀고 도, 들어 돌아가고 말아서 물러서라 그러고 고삐를 잡아당기면서 안소는 미, 이렇게 밀고 돌아서는 거지. 돌아, 돌아가는 거지. 우호, 말았어요 슬슬 물러만 서고서 안소요 썩 밀고서게 쏙 서서 네 마로 가라 가자. 히라 어디에 말아 이렇게 나가냐 들어서 그래. 그래서 호랑이 들으면 서고서 이러 어호 이러 어호 이러 야 이러 어 이러 흐 흐 어여 흐 흐 흐 어 여여 흐.
말았소야 무릎을 착착 굴고 나가야 밑에 안 쏘도 제대로 나가지 않겠니?
예, 네, 맞습니다.
이쪽 어, 우리 마라소는 돌기도 잘 도고 일도 제대로 잘하는구나. 얼렁 나가자. 이러면 아주 소들이 그냥 그 사람 말을 기가 막히게 알아듣습니다. 아주 영리하죠.
온 동네를 울리던 밭갈애비의 호령소리가 오늘따라 더욱 그리워집니다.
옛날에는 이 소짝이라고, 소짝을 하면은 사람도 한 집에서 이제 두 명씩 꼭 나오잖아, 두네 호씩.
이 빵 갖고 가져와. 왜?
그러면 소짝을 하면은 한 집에서 한 마리씩 끌고 와, 소를.
그래도 같이 갔어. 에휴, 그럼 뭐, 뭐 여는 거 가져올 게 있나?
그래갖고 두 마리를 만들고 사람도 두네 호씩 하고, 그래갖고 일하기가 쉬-, 쉬웠는데 지금은 그런 게 없잖아요.
힘들었던 그 시절 그때를 기억하는 사람들. 잠시라도 떨어지면 걱정이라도 되는지 돌아보는 그 마음. 밭가래비와 겨릿소는 서로에게 고된 인생을 함께한 친구였습니다.
소도 아침에는 다리를 접고 채워 나가다 물에가 들어서면 뿌르니까 그냥 또 여전하고, 사람도 이제 그때 뭐 이 장화도 없고 그냥 갈 꺾어 놓고 그 가는데 이 무릎 다 까져, 정갱이 다 까고 발 다 째지고 사람도 못 걸어. 사람도 못 걸었는데 물에가 들어서면 그래도 그 뿌르니까 또 괜찮 가고.
뭐 우리 홍천에서 저 이북 쪽으로 다 결의로 이제 그 저 두 마리를 소로 다 이제 그 농사를 지어가지고 생계를 유지들을 했죠.